하이로 하이로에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이씨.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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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많이 들어오네. <laughs> 안녕하세요. 소리 잘 들리시나요? <laughs> Hi, hello. 저는 지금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기분이 좋아요. 아주 기분이 좋아요. 일에 미친 남자. 일에, 일에 미친 남자.
그냥 미친 남자.
미친 남자. 야, 오랜만에 에스파? 오, 아주 좋은 정보. 그 간만에 제가 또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하다 보니 여러분들 제가 에스엔에스를 잘 못하, 그 사진을 찍는 거를 잘 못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라이브를 켜버렸어요. 그래서 큐 앤 에이를 가보자. 을보님 머리 기를 건가요? 오케이. 근데 저 지금 자를까 생각 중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원래 하고 싶은 머리가 있어가지고 기르고 있었는데 잘라야 될 것 같은 느낌? 너무 기니까 너무 그게 안 돼요. 이게 그 관리가. <laughs> 그래가지고 아 지금 고민 중입니다. 여러 가지 고민 중이에요. 쇼미 나가기 전과 쇼미 나간 후가 뭐가 달라졌나요? 이거 아직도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구만. 자, 여러분들 통장이 달라집니다. <laughs> 자, 뭐, 아 그리고 사람, 사람분들이 이제 알아봐, 알아봐 주시죠. 네, 그런 게 이제 좀 다르죠. 누, 마스크 쓰고 있어도 좀 알아보시더라고요. 어, 옆자리, <laughs> 옆자리 원슈, 원슈 없어요. 아까 원슈 카톡은 왔는데, 네, 원슈는 없고. 자, 봅시다, 봅시다. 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는, 오늘의 티엠아이? 아, 이거 비밀이, 비밀이라서 알, 알려줄 수가 없어요. 제가 이거 얘기하면은 혼나기 때문에, 네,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탈색하지 말라고요? 어! 맞다. 머리, 머리, 머리를 제가 자르거나 염색을 하고 싶은데, 염색 색깔 추천 받습니다.
여러분들 색깔 추천 받아요. 원슈랑 언티, 원슈랑 언티 형이랑 콘서트 하던데 릴보이님은 안 하시나요? 기리한테 하자 그래야겠다. 질 수 없지. <laughs> 이요, 아, 핑, 핑크색, 핑크색은 안 돼. 핑크색, 핑크색은 좀 그렇고, 애쉬 퍼플? 어? 뭐야, 길이 있네. <laughs> 길이 있네. 야! 야, 원슈랑 언티 형이랑 그거 한대. 그, 콘서트 한대. 저희, 우리도 하시죠? 어때요? 맞아, 요새 맞아. 원슈 잘 나가. 원슈 요새 그, 뭐야, 놀면 뭐하니 거기서 노래 진짜 잘하던데. 지금 집 가고 있습니다. 이어. 이어. 어, 아, 지금 이제 다들 외국에는 지금 콘서트 다 되더라고요. 저희 누나가 미국 가 있는데 거기 백신 두 번 맞고. 어렵지 않지? <laughs> 어, 지, 진짜 허실? 어? 좋은데? 야, 질 수 없지. 우리도 해. <laughs> 우리도 해. <laughs> 근데 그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자기 팀 하지 왜? <laughs> 그지? 오케이. 재밌겠다 근데 하면. 요즘 다 온라인 콘서트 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해서 하, 하게 되면은 진짜 웃길 것 같긴 하네. 발단, 전개, 절정, 위기가 빠졌구나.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 느낌으로. 정통 힙합으로? <laughs> 미친. 정통 힙합, 정통 힙합 중요하죠. 여러분 정통 힙합 할 때 준비물, 네, 저 있거든요. 집에 비니. Boom bap 비트로 다 죽여버릴 수 있어요. <laughs> 정통 힙합. 자, 딴 거나 봐야지. 에, 원슈 씨에게 긴 머리 관리법 조언 받으셨습니까? 무슨 걔가 모근 운동을 하면은 뭐, 뭐, 뭐 가능하다 그랬는데 제가 그래서 모근력 운동이라 그랬어요. <laughs> <laughs> 웃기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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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그 요즘 제가 이제 제모 삼 회차거든요. 수염 제모 삼 회차 하고 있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여튼 고통스러운 거는 변함이 없는데 여튼 그렇습니다. 미국도 콘서트 해줘. 불러줘. <laughs> 불러줘. 야, 불러줘.
약 이백 미터 앞 하프타운 회전입니다.
좋아. 그 다음에 팬아트 그린 거 언급하면 스토리에 올려주나요? 예, 올려드립니다. 제가 잘 하진 않지만 제가 솔직히 말해서는 막 이렇게 그, 그 내 스토리 올리기 이런 거를 잘, 잘 이렇게 손이 버벅거려요. 나이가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안 하다가 이제 좀 올려볼게요. 유남생 올려보겠습니다. 제모 십 회 넘게 받아야 된다는데요?
구간 주행 중입니다.
그 미친 그냥 고문이야 그냥 내가 봤을 때 그거, 그거 고문이에요. 십 회는 받아야 효과가 조금씩 있다고요. <laughs> 그러면은 완전한 효과를 보려면 백 회를 해야 되는 거. 그 정도겠구만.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민, 민타임은 언제쯤? 자, 중요하죠. 중요하죠. 제가 그 최근에, 최근에 몇 달 진짜 일어나자마자 맨날 부동산 돌아다녔거든요. 제가 드디어 작업실을 구할 수가 있는 상황이 돼가지고 작업실을 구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칠월에 들어가요. 칠월에 작업, 작업실 생김. 유월, 유월 존버하지 마. 유월에 딴 거 나와. 유월에 딴 거부터 나와. 도지코인 사, 아, 도지코인 샀나요? 이 사람 누구야? 님, 안 돼. 거기서 나와.
화성 갈 거니까.
화성 갈 거니까. 그대로 화성 갈 거니까. 지금 집에 가고 있어요. 드디어. 작업실은 저희 집 근처, 네, 북가좌 근처고요. 저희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곳으로 구했습니다. 예. 하프타임 사무실 겸 작업실이에요. 그래가지고 여하튼 이제 딱 공식, 공식 주소가 생길 것 같네요. 드디어 회사의 첫 공식 주소. 그렇죠. 유월에도 뭐, 유월에 뭐 나오고 그 사이에 또 뭐 나와야 되고. 네. 여튼 나올 게 많네요. 생각해보니까. 에헴, 에헴. 다음 앨범 스포해달라고.
아, 이거 근데 이게 저는 제가 정리, 정리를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릴보이 유튜브 할 생각 없나요? 예, 요즘 각을 슬 재고 있습니다. <laughs> 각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생각해보니까 다 유튜브 있지 않아요? 원슈도 있고. 언티형 있나? 아, 언티형도 있다. 언티형도 무슨 그, 막 그림 그리고 막 이러, 이러시던 것 같은데. 예전에 봤을 때. 네. 길이도 있고. 다 있네. 하다못해 태균이도 있잖아.
넌 게임만 할 거잖아.
릴머니 곧 재개하고요. 릴머니도 이제, 이제 그 딱 보이기 시작해가지고 많이 찍어놨어요. 찍어놓은 거 이제 곧 나올 거고. 나중에 이제 릴머니 끝나고 유튜브 파야겠어요. 이어 조금 큐 앤 에이를 좀 진솔한 거 봐야겠다. 진솔한 거. 진솔한 질문들 받습니다, 여러분. 자, 음. 제모 삼십 번 하기 브이에스 머리카락 삼십 번 자르기. 결론은 삭발. 음. 삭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남자는 머리빨이 <laughs> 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지만, 하지만 삭발은 좋아하고요. 편하기 때문에 세수, 원턴 세수 머리 감기 가능. 원턴 킬. 원턴 가능. 그리고 자, 더 진솔한, 음, 진솔한 원슈 얘기가 많네. 원슈 놀면 뭐하니 나간 거 봤어요? 봤죠. 그거 그 누구야, 그 한복 입은 사진 보내줘가지고 그거 보고서 <laughs> 개, 개웃었어요. 어, 근데 확실히 어, 잘해 잘해. 어, 음, 냠냠냠, 뭐 재밌는 거 있나? 원슈 왜 이렇게 많이 물어봐? 원슈에 대해 궁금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다 알려드릴 수 있는데 제가 원슈 집 주소도 알아요. 제가 창문 밖에서도 봐요. <laughs> 존나 웃기네, 근데. <laughs> 이야, 이야. 어, 요즘 날씨에 대한 생각은 제가, 어, 어, 뭐지?
요즘 날씨 좋지 않아요? 좋은데 열받아. 그냥 마스크 써야 돼서 열이 받아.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어서
다시 시작. 오천만 원의 가량의 시계를 선물해준다. 누가 그래요? <laughs> 어, 뭐야? 원슈 왔어요? 릴머니 다시 시작하는 기념으로 원슈타인에게 오천만 원 상당의 시계를. 이 새끼 이거 봐. 이거 속물 새끼야 이거. 야! 니가 사, 니가. 돈 많잖아. 니가 <laughs> 돈 많잖아. <laughs> 야, 이게 미친놈이네 진짜. 확실히, 확실히 미친놈이구만. 릴보이씨 릴머니 다시 시작했다. 저 준비 중을, 시계 선물을 준비 중이라고 들었습니다. 준비 중이라고 들었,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 소스가 누구야? 소스. 그 소스, 그, 그 정보원이 누구십니, 누구신지. 음. 진짜. <laughs> 아니, 미친 것처럼 계속 반복하네. <laughs> 잘, 잘못된 건가요? 잘못됐죠, 그럼. 아니, 아, 원해요? 대출 받아야겠다. <laughs> 대출 받아야겠다. 아니, 제가 물어봤는데, 아, 난 이제 그 지원이가 그, 그 집에서 가사를 쓰는데 뭔가 이, <laughs> 그, 잠깐 아주 믿을 만한 분에게 들었다고요? 그 사람 이제 절교하세요. 그 사람이랑 이제, 네, 절교하시라고요. <laughs> 그, 그, 아, 오천만 원. 근데 저는 궁금한 게 봐봐요. 시계가 오천만 원이 되면 뭔가 좋은 기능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남이 이제 그, 그 에이피라 그러죠. 에이피. 그 오천만 원짜리 시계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걸 한번 만져봤거든요. 그래서 나는 뭔가 그게 되는 줄 알았어. 뭔가 시계에서 뭔가 빵 뭐 레이저 나오고 막 시계에서 음악 틀어주고 막 그럴 줄 알았는데 그냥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초침 이거야. 이게 끝이야. 그래서 아, 이거는 잘못됐다. 이거는 잘못됐다. 근데 좀 이뻐. 이쁘긴 해. 근데 그걸 오천만 원? 예를 들어 걸어 다니다가 어, 어디에 부딪혔다. 그럼 이제 화가 나기 시작하겠죠. 사주기 싫어서 보면 님들이 사주세요. 그럼 오천만 원짜리. 야, 무슨 <laughs> 오천만 원을 사용하는 게 경제사회의 순기능에 기여하는 거야.
사주라.
님이 사주세요. 그럼 다 왜 그래? 야, 아, 진짜 안 되겠네.
근데 저는 그런 거는 선물로도 부담스러워할 것 같아. 음, 선물로 오천만 원짜리 못 받지. 그거 어떻게 그게 가능해. 내가 아는 어떤 형이 이제 선물로 사준다 그래. 나는 거절할 거야. 나는 거절해요, 그런 거. 어. 그게 이제, 어, 어, 물론 이제 뭐 이렇게 경제사회의 순기능이 되고 뭔가 그런 게 소비적인 측면에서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좋을 수도 있지만, 아, 사실상 그 큰 돈을 저한테 이제 그냥 공짜로 이렇게 주는 거는 이게 좀 부담스럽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럴, 그럴 사람도 아니고. 생일 때 아무것도 안 해주셨다면 저는 <laughs> 누구 생일, 누구 생일 때 뭔가를 해주지 않아요. 왜냐면은 내 생일 때 바라는 것이 없기 때문에. <laughs> 아니, 그 뭐, 그거는 뭐, 제 특정, 아이, 몰라. 아이, 사람들이 그냥 아주 그냥 진짜 괴롭히네. 그냥 아주 그냥. 괴롭히지 마세요, 여러분들. 심약한 아이입니다. 래퍼들은 시계 좋아하던데 릴보이는 뭐, 뭐 차세요? 저는 시계를 G샥, G샥 찹니다. G샥. 그 십오만 원, 십오만 원짜리 G샥 차거든요. 네. 그래, 원슈는 콘서트도 하잖아. 콘서트 또 매진됐다며. 어이, 저는 콘서트도 안 해요. 콘서트, 콘서트 매진됐으면은 성공했지. 너무 그, 그 많이 벌고 또 이제 울면 뭐하니 가가지고 또, 또 이제 이슈도 많이 됐고 앞으로 승승장구하는데 이제 뭐 이제 다 꺾인 사람한테 뭘 받습니까? <laughs> 아, 아, 선물 줘야겠다. 더러워서라도 이거, 이거 안 되겠다. 저 오늘 생일인데 태연아, 태연 시인의 생일, 생일 축하하시, 축하드리고요. 음, 네. <laughs> 어, 그래. 게스트로 불러, 그래. 게스트로 불러. <laughs> 장영란 법과 상관. 아, 맞네. 그, 고액의 선물이 오가면은 장영란법에 걸리겠죠. 네, 걸릴 수 있죠. 음. 암, 법은 지키라고 있는 법이기 때문에 또 이제, 아, 진짜 선물 해줄라 그랬는데 아쉽게 됐다. <laughs> 이야. Hey, hello, how are you doing in Korea? Yes, I'm doing good. Yes가 아니잖아. I'm doing good. How are you? 에스파가 shout out 하는데, 아우, shout out to 에스파. 가는 건 없을 거라 오가는 건 알 텐데, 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제가 저 근데 실제로 뭐 줄라고 사놓긴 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가는 건 없을 거라고요? <laughs> 미친. 야! <laughs> 진짜 확실한 친구네. 아, 오늘 님 창문 밖에서 보고 있습니다, 저. 자꾸 이러면은, 자꾸 이러면은 그, 예, 그 밖에서 무섭게 지켜보고 있어요, 저는. 아니, 근데 저번에, 저번에 원슈가 뭐 같이 뭐 갈 일이 있었는데 얘가 안 깨가지고 제가 집 앞까지 찾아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 앞까지 찾아가가지고 문을 두들겼는데 제가 비닐을 그때 이렇게 쓰고 있어가지고 얘가 무슨, 무슨 사생팬인 줄 알았대요, 저거. <laughs> 늦어놓고 이 자식이. 아주 그냥 예의 없이 말이야. 어디 형님한테, 에? <laughs> 어디 형님한테, 에? 가, 오는 건 있지만 가는 건 없을 겁니다! 이러면서. <laughs> 어, 네. 어우, 카톡 왔네? 카톡 왔쇼. 자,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꺼? 잠깐만, 카톡을 꺼야 되는데. 오케이. 자, 그럼 거의 다 왔기 때문에 마지막 질문 한 두세 개만 받고, 네. 음. 끝내봐야지. 어, 릴로말즈랑 한 번 더 작업하실 계획 없으신가요? 릴로말즈, 릴로말즈 좋죠. 릴로말즈, 릴로말즈 뭐하지? 저번에 릴로말즈 사는데 놀러 갔는데 상당하더라고요. 남자들 다섯 명이 살면 그렇게 되는구나 약간 배웠어요. <laughs> 배웠, 배웠습니다. 아, 네. 어쨌든 뭐 작업은 좋죠. 저는 작업은 언제나 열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락 주시죠. 카니에 듣고 있냐? 카니에 연락 주세요. 오케이. 어, 그 다음에, 어, 한 두 개만 더 받아볼까? 음. 코 뚫으신 건가요? 안 아픈가요? 뚫었고요. 이거는 의지랑 상관없이 눈물이 나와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의지랑 상관없이 눈물이 나오기 때문에, 어, 뚫으시는 분들, 어, 어, 그, 괜히 그, 그렇게 센 척 하면은 눈물이 어쩔 수 없이 나는데, 날 때 약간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생각, 생각하시고 받으세요. 저 여자친구랑 가서 받았었는데 그 코 뚫을 때 눈물 흘려가지고 약간 쪽팔렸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받아볼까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학원 탈출하는 방법 좀요. 학원, 저는 학원 탈출의 신이었기 때문에 쉽습니다. 아, 근데 지금이랑 똑같을진 모르겠는데 <laughs> 저 아무것도 안 받아도 돼요, 형. 내가 카톡 보내지 마라, 야! 야! <laughs> 아니, 근데 이, 나, 근데 실제로 내가 사놓은 게 있는데 아직 안 왔어. 비싼 건 아니에요. 비싼 건 아니지만, 아. <laughs> 야, 찔렸는지 근데 왜 카톡으로 보내냐? <laughs> 아, 이 컨셉 하나만 잡아요. 내가 좀. <laughs> 개웃기네. 아따. 근데 제가 그게 있는데 그게 해외 배송이라서 아직 안 와가지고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네, 여하튼 그렇습니다. <laughs> 개웃기다. 네, <laughs> 지금 엄청 개귀엽네 이거. 카톡 보내, 카톡 보내가지고 진짜. 아, 몇 개만 더 받아야지. 재밌다. 아, 맞다. 학원. 학원, 여러분들 학원 도망갈 때는, 음, 저는 십 년 전에 학원을 다녔지만, 저 같은 경우는 출석을 부른 다음에, 진짜 쥐도새도 모르게, 그러니까 뒷자리에 앉아 있어야 가능해요. 그런 다음에 이제 약간, 어, 몰래 빠져나갔었어요. 그리고 부모님 핸드폰 번호를 제 번호로 해가지고, <laughs> 저한테 전화가 왔을 때 이제 그 친구가 대신 받아줬죠. 친구 부모님 핸드폰, 아, 친구 부모님 핸드폰이 제 번호였고, 제 번호, 제 부모님 번호가 친구 번호였다, 맞다. 어, 여튼 그렇고. 대학교 때 하던, 대학교, 대학교는 사실 안 가면 근데 본인 손해여가지고, 네, 뭔지 아시죠? <laughs> 어, 저녁 메뉴 추천. 자, 마지막으로 저녁 메뉴 추천 하겠습니다. 에, 제가 먹고 싶은 거를 토대로, 음,
와, 보름달이다.
보름달이, 오늘 보름달 떴대요.
와.
여러분들 보름달 떴답니다. 많이, 많이들 보러 가시고, 저녁은 보름달이 떴으니까 파전을 파전을 추천합니다. 파전 드시고 식이섬유가 또 많이 들어가 있죠. 파기 때문에. 그래서 장이 또 건강해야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기 때문에 건강한 장을 건강한 장을 어, 응원합니다. 이제 도착했기 때문에 간다. 반가웠고, 네. <laughs> 나중에 또 봅시다. 예. 간다. 화성 갈끄니.